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서울에 신사동이 세 곳이란 것을 아시나요? 강남구 신사동, 은평구 신사동, 그리고 관악구 신사동입니다. 택시를 타고 신사동 가주세요 하고 가만히 있으면 운전기사는 세 곳 중 한 곳으로 데려다 줄 겁니다. 강남구 신사동은 신촌과 사평리에서 각각 신과 사를 따와서 지었습니다. 신촌의 우리말은 새말입니다. 신사동은 한강 나루까지 이어지는 나루터를 낀 교통 요충지였습니다. 이 지역 이름이 새말이라 새말나루라는 이름도 있었습니다. 나루터 근처는 접안이 쉬운 평평한 땅이었습니다. 근처에는 모래펄이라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일제는 1914년 새말을 신촌으로, 모래펄을 사평리로 고쳤고 마을을 통합해 신사라고 했습니다. 은평구 신사동은 새로 지은 사찰, 그러니까 새 절이 있는 곳이라는 의미로 이름을 지은 것입니다. 이 지역에 있는 6호선 새절역도 새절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조선시대부터 전해오는 이름이지만 유래는 사라진 상태입니다. 은평구에 따르면 새절은 언제 어느 장소에 있었는지 알 길이 없다고 합니다. 관악구 신사동은 2008년에 생긴 이름입니다. 관악구가 27개 동이었는데 21개로 통합하고 6개 동은 폐지하는 과정에서 신림 4동을 신사동으로 부르기로 했습니다. 신림과 봉천에 숫자를 붙여 기계적으로 나열해 부르던 것을 지역 고유 특성에 맞춰 새로 지은 결과였습니다. 기존 명칭인 신림 4동을 거부감 없이 자연스럽게 사용하기 위해 신사동이란 이름을 선정했다는 것이 관악구의 설명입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